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땅에 처음 사람이 생겨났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아담과 하와라고 부르셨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에 속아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이 때문에 사람들 속에는 죄라는 것이 자리 잡게 되었어요. 이를 두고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은 한 가지 계획을 세우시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보내 사람들을 죄에서 구해주는 것이었어요. 하나님은 그렇게 예수님을 보내주시는데 베들레헴의 한 구유에서 동정녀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게 되었어요. 예수님은 이 땅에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배고픈 사람들을 먹게 하시며 가난한 사람들과 어려운 처지의 사람들을 돕고 위로해 주셨어요. 그러나 예수님의 가장 큰 목적은 그게 아니었어요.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하셨고 결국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떠안고 우리 대신 형벌을 받으시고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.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삼 일 후에 예수님이 성도들 앞에 다시 나타나신 것이에요. 예수님은 이렇게 죽음을 이기시고 죄에서 승리하시며 우리를 완전히 구해주셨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이러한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를 느낀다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섬길 수 있는 곳으로 와보는 건 어떨까요? 성일교회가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. 햄버거 이벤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의 링크에 들어가 설문 및 퀴즈의 정답을 맞춰주세요.